자, 지금 시간이 2025년 2월 3일 월요일 오후 6시 28분. LG화학 하나만 더 확인해 볼게요. 아, LG화학. 그죠? 이거 뭐 어쩌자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참고 삼아서 한번 보세요. 예. 뭐 없죠? 연봉은 아무것도 없고 6개월 봉으로 보면 이 정도 가격까지 보여요. 17만원. 3개월 봉 여기 21만원, 21만 1,000원. 그러니까 아직도 이 밑에 가격이 더 있다는 거예요. 예. 월봉으로 봤을 때는 지금 가격 정도면 괜찮아요. 그러니까 월봉으로는 지금 가격이 괜찮고 3개월 봉으로는 21만 1,000원, 6개월 봉으로는 17만 1,000원. 예, 이 정도까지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디서 튕길 거냐요. 어디서. 22만 1,000원에서 튕길 거냐, 21만 1,000원에서 튕길 거냐, 17만 1,000원에서 튕길 거냐. 이걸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튕기려면 저가를 지켜야 되는데 주봉은 저가가 깨졌잖아요. 그러니까 주봉은 아무것도 없어요. 예, 주봉은 더 내려도 돼요. 예? 지금 주봉은 21만 원까지 내려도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러니까 주봉은 이슈가 없고 남은 건 일봉이에요. 근데 일봉은 지금 낙폭과대니까 한 이 정도까지는 반등 와야 돼요. 22만 7천 원. 예? 그러니까 내일 저가 지키면 사세요. 내일 저가 지키면 사세요. 저가 깨면 사지 말고, 예, 저가를 지키면 사세요. 내일 오늘 저가 지키면 22만 7천 원까지는 노려볼 수 있습니다. 22만 7천 원까지는 노려볼 수 있다. 저가를 지키거든, 예, 노려볼 수 있고, 나머지는 뭐 그렇게 썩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지금 일봉 저가 깨졌죠. 주봉 저가 깨졌죠. 월봉 저가 깨졌죠. 연봉 깨졌죠. 6개월봉 깨졌죠. 3개월봉 깨졌죠. 안 깨진 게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바닥을 계속 경신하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저가를 지켜야지만 매수할 수 있다라는 거, 예, 감안하세요. 여기서 한 번 더 밀리면 21만 1,000원 가는 거예요. 예? 여기서 더 밀리면 21만 1,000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저가를 지켜야 위로 가는 거지. 여기서 저가 깨지면 21만 1,000원 보신다고 생각하시고, 예, 전략을 짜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종목이랑 삼성 SDI 안 좋다고 계속 지금 이거 안 좋다고 방송을 하는 거잖아요. 사라고 방송을 하는 게 아니라 아직 사기엔 이르다라는 걸 계속 공유해드리고 있는 건데 비웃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비웃든 어쨌든 아직 오를 만한 구조가 안 만들어져 있고 개인이 워낙 많이 산 주식이기 때문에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